십자가 십자가 그 위 나의 죄도 함께. 십자가 십자가 나 이제 믿음으로 살아요. 날마다 날마다 나의 삶 예수님께 드려. 날마다 날마다 삶으로 감사 예배 드려요. 나는 날마다 새로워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요. 나는 날마다 행복해 예수님과 함께 걸어요. 나는 날마다 새로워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요. 나는 날마다 행복해 예수님과 함께 걸어요. 십자가 십자가 그 위 나의 죄도 함께. 십자가 십자가 나 이제 믿음으로 살아요. 날마다 날마다 나의 삶 예수님께 드려. 날마다 날마다 삶으로 감사 예배 드려요. 나는 날마다 새로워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요.
나는 날마다 행복해. 예수님과 함께 걸어요. 나는 날마다 새로워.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요. 나는 날마다 행복해. 예수님과 함께 걸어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이 사무엘처럼 기도를 쉬지 않는 자가 되게 하소서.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하나님 앞에서의 삶을 살게 하소서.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이 하나님 나라의 뜻을 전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민감하며 경건하고 거룩의 삶을 살아가게 하소서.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뜻을 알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소서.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이 인생에 황혼이 있음을 알고 기도를 쉬지 않는 죄를 범하지 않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거룩한 복된 주일 이렇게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이 하나님을 더욱더 열심히 섬길 수 있도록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지금은 고난주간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실 때 그 고통을 하나님 저희들이 묵상하고 그 묵상으로 인하여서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더욱더 성장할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들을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이 하나님 지혜롭게 행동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어느 자리에 있든지 하나님의 자녀로서 당당하고 멋지게 하나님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 간절히 바라고 원하는 것은 하나님 초등부를 섬기는 선생님들과 우리 초등부 아이들이 하나님을 늘 경배하고 찬양하며 예수 그리스도와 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9장 28절부터 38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앞서서 가시더라. 갈라몬이라 불리는 산 쪽에 있는 벳바게와 베다니에 가까이 가셨을 때 제자 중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는 나귀 새끼가 매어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너희에게 어찌하여 푸느냐 묻거든 말하기를 주가 쓰시겠다 하라 하시매 보내심을 받은 자들이 가서 그 말씀대로 만난지라. 나귀 새끼를 풀 때 그 임자들이 이르되 어찌하여 나귀 새끼를 푸느냐. 대답하되 주께서 쓰시겠다 하고 그것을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나귀 새끼 위에 걸쳐놓고 예수를 태우니 가실 때 그들이 자기의 겉옷을 길에 펴더라. 이미 감람산 내리막길에 가까이 오심에 제자의 온 무리가 자기들이 본 바 모든 능한 일로 인하여 기뻐하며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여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하니. 아멘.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내고 있나요? 이제는요, 완연한 봄 기운이 돌고 있어요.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이 너무나도 보고 싶답니다. 오늘의 말씀은요, 누가복음 19장 28절부터 38절의 말씀이에요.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예수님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전도사님과 우리 친구들이 같이 말씀을 나누기를 원해요. 예수님께서는요, 예루살렘에 입성하기 전에 오늘 누가복음 19장 30절 31절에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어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너희에게 어찌하여 푸느냐 묻거든 말하기를 주가 쓰시겠다 하라 하시매라고 기록이 되어 있어요. 예수님께서는요, 예루살렘에 입성하기 위해서 말을 탄 것이 아니었어요. 왕들은요, 그 당시에 전쟁을 할 때 말을 탔잖아요. 그리고 왕들은 타고 다니는 동물이 바로 말이었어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요, 그 당시에 평화를 상징하는 동물 나귀를 탔어요. 그리고요, 옛날로 우리가 더 구약으로 올라가면 스가랴라는 선지자가 있는데 그 선지자는 그렇게 예언을 하고 있어요. 공의롭고 구원을 베푸시는 왕이 겸손하여서 나귀의 작은 것, 곧 새끼 나귀를 타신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것을요, 오늘 누가복음 19장 30절 31절에서는 성취하고 있어요. 스가랴 선지자가 9장 9절에서 나귀를 탄다라고 예언을 하고 있는데, 바로 예수님께서는 평화의 왕 되신 예수님께서는 평화의 동물의 상징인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입성을 하고 계세요. 그런데요, 나귀가 묶여 있잖아요. 나귀의 주인은요, 예수님께서 심부름을 시킨 제자들에게 제자들이 그 나귀를 풀고 가려고 했을 때 그 주인에게 이야기를 했어요. 이 나귀는 예수님께서 주가 쓰시겠다라고 대답을 했어요. 그때 그 주인은요, 안 된다라고 반항하지 않았고 거절하지 않았어요. 순순히 또 순종하는 마음으로 그 나귀를 보내었어요. 그렇다면요, 오늘의 말씀 누가복음 19장 34절의 말씀을 전도사님과 같이 읽을게요. 나귀 새끼를 풀 때 그 임자들이 이르되 어찌하여 나귀 새끼를 푸느냐 대답하되 주께서 쓰시겠다 하고 그것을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나귀 새끼 위에 걸쳐놓고 예수님을 태웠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는요, 그 나귀 위에 그냥 타지 않았어요. 예수님께서는요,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배고팠을 때 먹을 것을 주었고요. 또한 병든 자에게 병을 치료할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는 낫게 해주셨어요. 예수님께서는 먹을 것이 없을 때, 병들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치료하고 배불리셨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을 할 때 자기들의 겉옷을 벗고 그 나귀에 덮었고 예수님을 올려 태우셨어요. 마찬가지로 제자들도 그랬어요. 이것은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었어요. 이제는 로마의 압제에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겠다, 우리를 해방해 주시겠다라는 여러 의미가 있었지만 예수님께서는 조금 다른 말씀을 하셨어요. 예수님께서는요, 이 땅의 왕이라 하늘나라에 대해서 지금 말씀을 하고 계셨고, 그리고 또 이상한 말씀을 하셨어요. 온 인류의 모든 죽음과 죄를 예수님께서는 이기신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때 사람들과 제자들과 백성들은 예수님의 이 말뜻을 이해하지 못했어요. 예루살렘에 입성한다라는 조건은 제자들과 백성들에게 이제는 우리를 해방시킨다라는 그 생각밖에 가지고 있지 않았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에 입성하신다라는 것은 곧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어요. 더불어서요, 예수님께서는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것이었어요. 오늘의 말씀이에요. 오늘의 말씀 37절, 38절의 말씀이에요. 모든 사람들이 기뻐하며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했고요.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요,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서는 영광이로다라고 고백을 했어요. 그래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했을 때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자들이 호산나 호산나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하고 환영하고 소리 높여서 찬양을 했어요. 그리고요, 하늘에는 평화이며 또한 땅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라고 고백을 했어요. 이처럼요, 예수님께서는요, 우리를 구원해 주실 수 있는 오직 유일하신 분이에요.
이 시간에 전도사님과 우리 친구들이요, 마음속으로 그렇게 다짐을 하고 입술로 고백했으면 좋겠어요. 나를 구원해 주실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시며 예수님께서 지금 예루살렘에 입성을 하고 계시는 그 예수님을 호산나 호산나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예수님 하고 전도사님과 같이 기뻐하며 찬양하며 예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귀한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전도사님과 같이 이 시간에 다 같이 기도할게요. 좋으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는데 예수님, 저희들이 그 예수님을 정말 호산나 호산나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하며 기뻐하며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믿음의 친구들이 되어줄 수 있도록 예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을 때 물과 피를 다 쏟은 그 의미를 지금은 깨닫지 못할지지만 예수님 키가 자라듯 몸이 자라듯 믿음이 자랄 수 있도록 예수님 도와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